꼬리야, 글로 올라가나. 무늬는 올라가 있어. 니는 내 카라 끼고도 할 건 다 하네. 꼬리야. 아이고. 내 카라 끼고도 니 성질 못 죽이네, 이놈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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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무늬하고 친하게 지내라, 친하게, 무늬. 응? 응? 니 코에 뭐 묻히고 있어, 무늬. 뭐 하나 묻히고 있네. 응. 응. 저녁에 닦자, 그거나. 응? 응. 누렸어. 후다다닥, 후다다닥. 꼬리야, 내려올 때는 그 계단으로 내려와. 점남이처럼. 아직 너희들 <laughs> 계단을 못 만들었어. <laughs> 안 미끄러지게 조심조심. 응. 불안타. 문희님 무게가 나가 불안타. 빨리 가라. <laughs> 둘이서 동시에 내려오면 안 돼. 한 명씩 한 명씩 내려와야 돼.
아이고, 조심조심 내려오네. 꼬리, 니 못 내려오는 거 아이가, 꼬리? 어? 무서워서 못 내려와. 어? 내 칼로 차니까 불편해서 그래. 이쪽으로 똥똥똥똥똥 내려와. 여기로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. 내가 이리 잡아주고 있을까? 이걸로 지금 바로 뛰려고 그러지. 어? 내가 도와줄게. 일로와. 꼬리야, 내 어깨로 올라와. 꼬리 지금 못 내려오나. 내려오네 그래. 에휴. 조심 조심 조심. 아이고 잘했다 우리 꼬리. 아이고 잘했다. 까칠이 니거 뭐 보고 있노 까칠이? 어? 누리. 누리. <laughs> 어이구, 누리야. 너 무리하지 마라 누리야. 이 귀도 이 귀도. 오늘 저녁에 보고 내 카라 벗읍시다. 아이고, 며칠 동안 불편했지?
<laughs> 다리 장난치려고. 아이고. <laughs> 누리 꼬리. 아유. 꼬리 신났네, 신났어. <laughs> 막내도 신났어. 나오고 싶어가지고, 아이고, 나오고 싶어가지고 너희들 오늘 외출금지야, 외출금지. 너희 <laughs> 퇴근시키기 너무 힘들다. <laughs> 내일 나오자, 내일. 깨치리, 깨치리. 아니, 새보고 또 뛰어간다 또. 아이고. 자, 저. 누리였어. 어디 있었어? 차 밑에 있었나, 누리? 누리 차 밑에 있었나? <laughs> 바로 들어갔구나. 응? 응?
막내. 아, 잔디 옮기시면 거 다 죽겠다. 너희들 때문에. 잔디는 포기해야 되겠다. 저 많이 파놨네. 장난친다고. 잔디는 이제 포기해야 되겠어. 아, 누리 <laughs> 언제 나왔어 또? 누리, 니 오늘 왜 이리 신났어? 누리 또 장난치려고 저저. 막내도 왔어, 막내도. 그래. 쪼꼬미도 왔어. 쪼꼬미도 왔어. 자, 이제 우리 퇴근해볼까? 퇴근. 어? 퇴근할까? 어? 내 따라오지 마라. <laughs> 이거 이놈아, 이거 이놈아. 이거, 아이고, 아이고, 우다다 우다다. 자, 이제 퇴근합시다. 어? 자, 퇴근. <laughs> 내 따라오지 마라. 퇴근해야 된다. 자, 누리 퇴근하자. 퇴근. 누리 퇴근.
꼬리 퇴근, 퇴근. 자, 퇴근, 퇴근합시다. <laughs> 글로 가지 말고 퇴근. 애들 오늘 들어가기 싫은가 보네. 퇴근. 까칠이 퇴근. 자, 쪼꼬미도 퇴근. 누리 퇴근. <laughs> 자, 쪼꼬미 퇴근. 자, 퇴근하자, 퇴근. 아, 이놈의 자식. 아니, 니 털어서 퇴근하자. 꼬리 니 털어서 퇴근하자. 털었어. <laughs> 퇴근. 니는 여기로 바로 뽕 퇴근해라. 뽕 퇴근. 자, 퇴근. 소심이도 퇴근. 자, 퇴근. 자, 퇴근합시다. 까칠이 퇴근. 이제 그만 놀고 내일 놀자. 까칠이, 까칠이 퇴근. 까칠이 퇴근. 꼬리 왜 나왔어? 꼬리 퇴근. 문희 이거 있었어. 문희도 퇴근. 문희 퇴근. 자, 꼬리 퇴근. 다 퇴근했지? 문 닫는다. 오늘 잘 놀았어. 밖에서. 오늘 신났대. 까칠이도 막 따라다니고. <laughs> 문희도 왔어. 문희니 코에 오늘 뭐 묻히고 있더만. 응? 다리. 쭈꾸미도 왔어. 응? 쭈꾸미. 언니 아들하고 친하게 지내. 응? 까칠이 언니하고 특히. 점남이. 응? 바구니 집에서 나왔어. 꼬리는 왜 안 와? 꼬리. 꼬리야. 네카라 때문에 내려오는데 시간 걸리나? 응? 꼬리. 청소할 건데 꼬리. 점남이자. 꼬리 오네. <laughs> 에이, 우리 착한 꼬리. 에이, 꼬리 착한 꼬리. 오늘 꼬리도 신나서 맞지? 열심히 뛰어다니고. 그래. 그래. 이제 한번 보자. 보고 이거 네카라 벗자. 됐다. 이제 네카라 벗읍시다. 아이고, 이 자식. 아이고.
이 기놈의 자식. 자, 청소합시다. 청소. 자, 이제 청소하자. 털 먼저 빗고 청소하자. 아이고, 우리 누리였어. 누리 여사잖아. 오늘 누리 여사도 열심히 뛰노대. 아이고, 꼬리하고 열심히 뛰어놀았어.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내일 또 열심히 뛰어놀자. 응? 눈뽕. 안 그래, 소심이 막내 언니랑 같이 있네. 불 꺼줄게. 어머, 잘 자. 응. 뽕. 다 있는 거 맞나? 애들 숫자가 적은 것 같지 왜? 괜찮아, 괜찮아. 아, 저 있네. 다리, 니 거지 하고 있나, 다리. <laughs> 우리 다리, 아이고. 아이고, 착하네. 아, 인기 제일 없는 버섯집. 다리 니가 자고 있었네. 응? 좀남이 가까이 가지 마라. 너희 다리 언니가 자고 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뽕. 너희 잘 자라. 이거 잘 자라. 깨치리도 잘 자라. 깨치리도. 응? 깨치리 잘 자라. 깨치리. 너희 무니 오빠의 자리인데. 무니도 잘 자라. 자, 점남이도 잘 자라. 점남이. <laughs>